이 친구들 오늘 타이거 CC에 왔고요. 네, 저희 3명 와. 야! 뻥샷.
아니, 여기서 준비하고 있어.
아, 이거 또 올라가면 어떡하냐? 원온 도전? Good shot. 오. 4번. Good shot! 준비해. 아, 예. 아, 저 쳤어요. 안녕하세요. 전반 어땠어요?
아, 조졌어요.
어땠어요?
개 조졌습니다.
<laughs> 저도 조졌어요. 예. 전반 제가 꼴찌 했습니다. 마음이 아파요. 벌금이에요, 벌금.
7만원 모였어 벌써. 4번 8만원 모이니까 15만원 딱 맞겠다.
근데 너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은
맛있게 드세요. 전반 어땠어요? <laughs> 아, 유튜브 한 거예요. 빨리 드세요. 와, 야, 최고요. <laughs>
혹시 왜 그러는 거야?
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어.
어, 튀긴 게 둘이 맞춰. 아, 맥주도 한번 막아줘.
이거 봐.
나 1시간 반 찍히더라. 정신이
아, 군주 잘 쳤어요. 준혁 1등. 아, 꼴등 새끼. 아, 예, 가져가세요.
너네 먹어.
아, 우리 이제 가야 돼.
야, 우수야, 너 잘 칠 거냐? 너 꼴찌 아니야, 지금?
당신이 꼴찌인데요?
너야.
너가 꼴찌야.
우리 동타야.
아니야. 야, 준혁이 양. 야, 잘한다, 우영이. 잘 쳤다. 준혁 인사해주세요. 오늘 골프 어땠어요?
접는다니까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뭐 이번에도 변함없이 제가 1등 했습니다.
아, 많이 등수가 올랐네요.
그럼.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해봐요.
우식이 골프 너무 못해요.
아, 퍼터는 그래도 잘하잖아요.
아, 예.
예,
거기가 그걸 끊어준다 그래.
아, 우시기부시기. 자, 우시기부시기 친구들, 오늘은 여의도 순대국 왔고요. 저희 맛있는 순대 먹으러 왔습니다. 한번 맛보겠습니다. 족발 먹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소주. 최고예요.